또 한국 판소리 본전의 이사장을 역임하신 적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 송순섭 선생님을 통해서 박봉술 선생님, 또 그 위에 송만갑 국창님의 소리 세계를 그 유명한 동평제 적벽가 삼국대전의 세타령이라고 있습니다. 장단에는 우리 박시양 명고수님이십니다. 판소리 고법 예능 보유자이시고, 네. 아, 동남풍 비는 대목으로, 네. 아, 이건 또 좀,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이왕이면은 적벽가의 아주 상징적인 동남풍 비는 대목으로 여러분을 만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안 나. 응. 응, 응. 아, 저기 앉으셔서 그구나.
조유가 완전있고
안 돼.
병마하여 남중산 올라가서 지세를 살피더니 동남방 붉은 흙을 군사로 주용하여 삼층단을 높이 따니 강원은 24장이요 내 1층 고삼척 합헌 구척이로구나. 1층 28수 각색기를 꽂았다. 동방칠면 청기에는 거룡학포 도표로다. 고창지형하여 동방청기를 세우고 북방칠면 흑기에는 해우복수 연저유로다. 자견부지세하여 북방 흑기를 세우고 서방칠면 백기에는 망부치게 고후원이라. 그 백호지하여 서방 백기를 세우고 남방칠면 홍기에는 간양장만 옥사인이라. 성주자 기상하여 남방 홍기를 세우고 제층 주위에는 내리바야 한가운데 둥두려.
시곱고 산지용사인 각인을 속발 관대하고 검은 나포봉유와 박대주의 방문을 익히고 천자이비리나야 주집장관하고 간천찰 용주고 이초봉신하고 천우이비린 개칠성어대 이표 봉세하고 후자 이비린 봉 보검하고 후 이비린 봉 향로하여 단하 24인은 각각 경기보검 대극장 장홍무 백월로 두 번 교득을 가져 반유 사면하라. 차시의 공명은 목욕재계 정의하고 전조단 발신양백모 단상 이르러서 노수 손을 잡고 여보 재경 예 재경은 진중을 내려가 공근의 조경함을 도우되 만일 내가 비는 바 응엠이 없더라도 귀험을 두지 마오. 약속을 정하여 노숙을 보낸 후 수단 장주륙에 엄숙히 영을 하되 불어다니 방위하며 불어 실고 나눠놓으며 불어교도접이하며 불어 배경 소개하라. 만일 유영경 국법으로 참으리라. 그때여 공명은 완보로 다니 올라.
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꽃다발을 안겨주시고 선생님, 네, 편치 않으신 몸인데도 이렇게 오셔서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꽃다발 얼른 오세요. 네, 네, 천천히. 네, 네, 또 앞으로 오셨어. 네. 자, 선생님의 내려가시는 길을 편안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어요? 네, 송순섭 명창님, 네, 적벽가 예능 보유자이십니다. 네.